격투기 인기가 가장 높았던 시기가 언제였을까요? 측정 방식에 따라 차이가 있을 수는 있겠지만 이천 년대 케이원, 프라이드 등의 단체가 있었던 시기가 가장 격투 스포츠가 흥행했던 때가 아닐까 싶은데요. 크로캅, 효도르, 실바, 제롬 르벤너, 밥셉, 후스트, 세미 슐츠, 최홍만 등의 이름만 들어도 알만한 선수들이 활약했던 시기이기도 했습니다. 또한 케이원과 프라이드가 모두 일본 단체였기 때문에 수많은 일본 격투가들도 경기에 출전했었는데요. 그 중에서 가장 좋은 커리어를 가지고 있거나 임팩트가 강했던 일본 두 명의 선수와 격투 레전드인 크로캅과의 경기를 준비해 보았습니다. 첫 번째 일본 선수는 가라테 베이스로 동양의 타이슨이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는 일본 격투계의 살아있는 전설 무사시 선수인데요. 그의 본명은 모리 아키오로 같은 일본 선수들과의 경기에서 압도적인 경기력으로 승리하며 케이원에 진출했던 일본의 레전드 헤비급 파이터였습니다. 일본 팬들의 엄청난 응원을 받으며 크로캅과 경기를 치르게 된 무사시인데요. 먼저 미르코 크로캅과 무사시 경기 보겠습니다.
And now, ladies and gentlemen, introducing first, fighting out of the blue corner, he stands, Mirko Cro Cop Filipovic! Japan champion, Musashi!
Language of warning.
The winner is Mirko Cro Cop Filipovic.
경기 초반 꽤나 대등한 경기를 펼치며 일본 팬들의 기대감을 한껏 높였던 무사시 선수였습니다. 하지만 크로캅이 기어를 한 단계 올리기 시작했고 크로캅이 장기인 원투에 이은 왼발 하이킥이 폭발하며 경기 분위기가 순식간에 기울었는데요. 이후로 크로캅의 계속적인 공격을 당해내지 못하고 티케이오 패배한 무사시 선수였습니다. 크로캅 선수의 장기인 왼발 하이킥을 아주 잘 보여준 경기이기도 했는데요. 이번에는 역대 동양인 중 가장 강하다는 평가를 받았었고 엄청난 맷집을 자랑했던 일본의 후지타 카즈유키 선수와 크로캅 선수의 경기입니다. 레슬링 베이스의 괴물 같은 피지컬과 페이스를 보유한 후지타 선수는 태클과 그라운드가 장기인 격투가입니다. 정말 밥 셉을 연상케 하는 엄청난 피지컬을 보유한 후지타 카즈유키 선수인데요. 이전 저희 채널에서 소개했던 일본 유도 금메달리스트인 사토시 선수와 크로캅 선수와의 대결에 뜬금 출연하여 크로캅에게 시비를 거는 장면을 연출하기도 했습니다. 과연 두 선수의 대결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미르코 크로캅 선수와 후지타 카즈유키 선수의 경기 보겠습니다.
運命の対決が今始まる。
ケーワン代表総大将ミルコ・クロコップ、総大将藤田和之見参。最後の継承者藤田和之。
ミルコ・クロコッペ藤田和幸。藤田の視線はあくまで静かです。ただ戦い、一体どっちが強いんだ。頂上決戦だ。これ決まんのか。タックル取りに行く。逃げる。ここはミルコの生命線です。逃げる逃げる。タックルを取った瞬間に流れはいった。
包丁になりますよ。包丁になりますよ。
どうだ、抱え込んだ。
そうです。
しかし倒されない。テイクダウン奪われない。の足を取るか、横しようか。
これは、いや、持ってきましょう。
テイク。
ひ、引きずっていくでしょう。
膝。
膝使いますね。
おっと、藤田が蹴りですか。
あの、あれですね、ミルコの蹴りですね。ミルコの蹴りですね。
はい、そうですね。
えー、ざっくり割れました。
これ、とね、タックル抜けられちゃうんですけど、真下から突き上げたでしょ。
これは返り血です。えー、はい。ザクロがパックリ割れたかのような、痛いそうに見つめている。どうだ、続けられるのか。うわー、深い。
すごい。
島田裕二レフリーどうする。あーっと、ここでドクターストップか。つまり、ミルコの意図した攻撃が相手にヒットした場合。
はい。はい。
破れて血が出てレフリーストップ。
はい。
これはやっぱ納得いかない負け方なんですね。
そうでしょうね。
やっぱりだからある意味で、あのー、そういう形
そうですよね。ですね。
えー、あとは必ず、言ってますね。
これ見てください。これ今のね。
この瞬間ですね。
はい。
ですよね。
まあ、あえて言え、あえて言
ここです。
そう
えばですね、えー、
はい。
なんですね。
二度た
かもしれない。バンナはその勝利の瞬間、両手、そして両指を突き上げました。そこの負傷はドクターストップでティーケーオー勝ちということになるんですね、これはね。
そういうことになります。あの。
はい。
まあそういう結果ですね。
そして金沢さん、まあ、あの、タックルに来るところ、マイク・アピルランです。
はい。
조금은 허무하다고 표현할 수도 있는 경기였는데요. 후지타는 크로캅이 타격에서 뛰어난 선수인 것을 알고 있었고 태클을 시도하며 그라운드 싸움으로 경기를 끌고 가려 하였습니다. 하지만 크로캅 역시 이를 모를 리 없었고 후지타 선수의 초반 연속적인 태클에 카운터 knee kick을 정확히 적중시키며 후지타 선수의 얼굴을 피떡을 만들어 버렸는데요. 상처가 생각보다 깊었고 출혈이 너무 심하여 경기가 그대로 종료되며 크로캅 선수의 티케이오 승리로 마무리되었습니다. 일본에서 역대 가장 강하다고 평가받는 두 명의 격투가도 세계의 높은 벽을 실감하게 만드는 경기였는데요. 그만큼 top contender인 크로캅의 진면목을 잘 보여준 경기이기도 한 것 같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수석보좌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